잘 보이시나요? 왜 이렇게 추워? 뭐야 이게. 너무 춥습니다. 이럴 수가 있나? <laughs> 너무 추워.
온다고 그래가지고 못 갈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.
다들 따뜻한 방에 계시죠? 아니, 날씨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? 하루아침에 이렇게 됐어요. 진짜 웃긴다. 오늘 일도 하고 그랬는데, 저녁은 이렇게까지 추워질 줄 몰랐네요. 집을 못 가겠다. 안녕하십니까. 너무 춥습니다. 집에 갑니다. 집에. 집에 가는 길이 너무, 아우, 너무 춥다. 진짜요? 부산도 춥다고요? 아닌 것 같은데. 제가 얼마 전에 부산에 갔다 왔는데 부산은 따뜻하던데. 지금 여기 영하 5도예요, 5도. 와, 왜 그래요? 너무 추워.
<gasps> 아, 그래요? <laughs> 사실 저도 부산 사람이에요. 제가 여기 그 서울에 올라온 지가 한 20년이 되다 보니까 감을 잃었어요. 그렇죠? 아, 그래요? <laughs> 천안. 아, 천안. 뭐 천안이나 여기나 좀 비슷하지 않아요, 근데? 까자 그냥. 에이씨, 춥든가 말든가 모르겠다. 에휴, 추우면 추운 대로 그냥 살아야지. 알았습니까? 제가 오늘 아는 형이랑 어디 가긴요, 집에 가지요. 아는 형이랑 술 한잔 먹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이렇게 영상 찍은 이유가, 아, 너무 추워서 내가 다 놀래가지고 그냥 어떻게 이렇게 추울 수가 있지? 여기가 좀 많이 어두워서 이렇게, 아, 머리 뭐야 이거. 아, 진짜. 아, 너무 추워서 놀래가지고 이거 한번 영상 켰습니다. 내일 일이 잘 될까 모르겠네요, 여러분들. 아, 추워라. 집에서 따뜻한 방에서 맛있는 거 드시고요. 에. 아, 일하기 힘들죠, 당연히. 이런 날에 저같이 이제 출장으로 다니는 사람들은 되게 힘들어요. 난 또 내일 영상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예, 아이, 감사합니다. 아, 추워서 여기 좀 숨어 있어야겠다. 어우. 이게 보이시나요? 저는, 아, 진짜 너무 춥다. 아, 죄송합니다.
저는 내일 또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눈물까지 나는 거 봐요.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. 감사합니다. 내일 영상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주무세요. 예? 아니, 기스 난 거 복구하셨습니까? 복구하셨어요? 예. 귀찮아서 힘들어요. <laughs> 귀찮죠, 당연히. 일이라고 생각하면 귀찮습니다. 어우, 추워, 씨. 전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. 들어가세요.